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속한 사도행전 15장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회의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회의를 이른바 예루살렘 공회라고 부르는데 성경에 언급된 교회의 첫 총회입니다. 이 회의를 통하여 교회의 지도자들은 이방인들을 어떻게 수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를 고민하여 의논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급속히 이방인들에게 확산되면서 이방인 개종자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교회가 기존에 거리를 두던 이방인들을 형제로 여기고 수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모세의 율법 가운데 할례가 가장 눈에 띄는 문제였습니다. 사도들과 장로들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의논했습니다. 결론은 첫째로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는 것이고, 둘째로 유대 기독교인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특정한 행위들을 멀리하도록 이방인들에게 요청하자는 것이었습니다. 29절에 보면 우상의 제물, 피, 목매어 죽인 것, 음행, 이런 것들을 멀리하라는 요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루살렘 공회의 안건과 결정사항을 통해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볼 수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상의 제물을 멀리하라. 두 번째는 음행을 멀리하라. 첫 번째, 우상의 제물입니다. 이는 우리가 먹는 음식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한 음식, 하나님을 위한 행동, 하나님을 위한 마음가짐이 아닌 모든 것들이 우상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단계로 따지자면 음식을 가리는 것이 제일 쉬운 행동입니다. 그리고 남이 볼 때보다 남이 보지 않을 때의 행동을 삼가는 것이 그 다음으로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제일 어려운 것은 마음을 늘 하나님을 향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제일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남들이 볼 때에 충분히 멋지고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보지 않을 때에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살피신다는 것을 분명히 인정하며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음행입니다. 사도행전이 기록되었던 당대의 로마 시대도 참으로 음란한 문화가 가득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얼마 전 미용실에서 머리를 깎다가 주인 아주머니가 핸드폰으로 보고 있던 아침 드라마에 동성애가 다루어지는 것을 보고 참으로 마음이 아픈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세상이 음란함으로 하나의 그 음란함을 하나의 문화 정도로 인식되는 그런 분위기로 세상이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드라마뿐만 아니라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모든 미디어가 일종의 음란한 전염병에 걸려버린 것처럼 여겨집니다. 우리는 이러한 때에 더욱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지켜야 합니다. 또한 거짓된 피가 아닌 참된 생명을 상징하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지금은 위기 상황입니다. 우상과 음행의 홍수가 알곡들을 휩쓸어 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해방교회 성도 여러분, 우상과 음행의 홍수 속에서도 믿음의 반석이신 우리 주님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우리 마음을 말씀으로 지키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상과 음행의 홍수가 알곡들을 휩쓸어가는 세상 속에서 믿음의 반석이신 주님 붙잡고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믿음을 지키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